형주의 작은 마을, 먼지 바람이 휘날리는 연병장. 머리가 희끗한 한 노인이 낡은 활을 손질하고 있다. 그의 이름은 황충. 한때 형주를 지키던 맹장이었지만 이제는 아무도 그를 기억하지 않는다. 60이 넘은 나이. 사람들은 내게 말한다. 이제 쉬라고. 하지만 이 가슴속 불꽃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 다만 누가 이 늙은 말에게 다시 한번 달릴 기회를 줄 것인가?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린다. 저 노인네가 아직도 무술 연습을 하고 있어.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는 거지 뭐. 황충의 눈빛이 흔들린다. 그러나 그는 활시위를 당긴다. 화살은 백보 밖의 과녁 정중앙을 꿰뚫는다. 한 젊은 병사가 황충 앞에 무릎 꿇는다. 황 장군님, 유비 장군께서 장사 태수 한연을 치러 오셨습니다. 성주께서 장군님을 찾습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황충의 눈에 오랜만에 빛이 돌아온다. 장사성 성문 앞, 유비의 군대가 진을 치고 있다. 성주 한연은 떨리는 목소리로 황충에게 명한다. 황 장군, 그대가 나가 저들을 막아주시오. 성문이 열리고 백발의 노장이 말을 타고 나타난다. 유비 진영이 웅성거린다. 저게 적장인가? 노인 하나를 보냈다니 우리를 무시하는가? 관우가 앞으로 나선다. 청룡언월도를 휘두르며 외친다. 노장이시여, 귀한 목숨 아끼시어 항복하시오. 황충의 대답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었다. 순식간에 말을 달려 관우와 맞붙는다. 장창과 청룡도가 부딪히며 불꽃이 튄다. 30합, 50합, 100합. 두 장수의 싸움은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유비의 군사들이 놀라 입을 벌린다. 저 노장의 힘이 믿을 수 없다. 관우도 내심 놀란다. 이 노장의 무예가 나와 대등하다니. 해가 중천에 이르자 두 사람은 동시에 말을 멈춘다. 서로를 바라보며 무언의 경의를 표한다. 그날 밤 황충은 혼자 활을 닦으며 중얼거린다. 오늘, 오늘 나는 살아있었다. 피가 끓는 것을 느꼈다. 이것이 내가 그토록 그리던 순간이었구나. 한연은 초조했다. 황충이 관우를 이기지 못하자 비겁한 계략을 꾸민다. 황충, 내일은 반드시 저자를 죽여라. 그렇지 않으면 너의 아들을 해하겠다. 황충의 얼굴이 굳어진다. 그에게는 병든 아들이 하나 있었다. 한연이 그 아이를 인질로 잡고 있었던 것이다. 다음 날 황충은 무거운 마음으로 출진한다.
관우와 다시 맞붙지만 그의 창끝이 흔들린다. 마음이 흔들리면 무예도 흔들리는 법. 관우가 틈을 노려 강하게 밀어붙인다. 황충이 말에서 떨어질 위기. 그 순간 황충의 눈앞에 어린 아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간다. 황충이 활을 든다. 관우의 투구를 겨냥한다. 관우도 이를 안다. 그러나 황충의 화살은 관우의 투구끈을 자른다. 죽이지 않은 것이다. 관우가 놀란 표정으로 황충을 본다. 황충은 조용히 말한다. 나는 충성으로 살아왔소. 그러나 의리 없는 주군을 위해 의로운 장수를 죽일 수는 없소. 그날 밤 황충은 한연에게 끌려간다. 내 아들을 해하시오. 대신 나는 더 이상 당신을 위해 싸우지 않겠소. 한연이 칼을 뽑으려는 순간 성 안에서 반란이 일어난다. 한연의 폭정에 지친 백성들과 병사들이 봉기한 것이다. 한연이 쫓겨나고 장사성의 문이 열린다. 유비가 성에 들어온다. 황충은 결박된 채 유비 앞에 끌려온다. 관우가 말한다. 주공, 이 노장은 두 번이나 저를 죽일 수 있었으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의사입니다. 유비가 직접 황충의 결박을 푼다. 황 장군, 당신 같은 충의지사가 한연 같은 자를 섬겨야 했다니 안타깝습니다. 제게 오시겠습니까? 황충이 고개를 젓는다. 주공의 뜻은 감사하나 저는 이미 늙었습니다. 이제 아들이나 돌보며 여생을 보내려 합니다. 황 장군, 진정 나이가 문제입니까? 제가 본 것은 누구보다 강한 무예와 흔들리지 않는 의리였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당신의 가슴은 아직도 뜨겁지 않습니까? 황충의 눈이 흔들린다. 제갈량이 나선다. 황 장군, 당신의 아드님을 제가 치료해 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화타 선생께 배운 의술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갈량이 미소 짓는다. 당신이 우리와 함께한다면 당신의 이름은 천하의 길이 남을 것입니다. 아직 쓰지 못한 당신의 전설을 쓸 시간입니다. 황충의 눈에서 눈물이 흐른다. 그는 무릎 꿇는다. 이 늙은 몸, 주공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장막 안에서 황충의 아들이 제갈량의 치료를 받는다. 황충은 밖에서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한다. 하늘이시여, 제게 주신 이 기회 헛되이 하지 않겠습니다. 세월이 흘렀다. 황충은 70노장이 되었다. 그러나 그의 명성은 천하에 자자했다. 이제 정군산에서 운명의 전투가 시작된다. 젊은 장수들이 수군거린다. 황 장군님이 이번 전투에도 나가신다니. 70이 넘으신 분이 어떻게. 황충이 갑옷을 입으며 중얼거린다.
나이가 들수록 시간이 아깝다. 한 번의 전투, 한 번의 승리가 모두 마지막일 수 있으니. 하후연이 비웃는다. 유비가 미쳤군. 백발 노인을 내보내다니. 황충은 말없이 활을 든다. 화살이 날아가 하후연의 투구를 벗긴다. 하후연의 얼굴이 굳어진다. 황충이 선봉에 서서 산을 오른다. 젊은 병사들도 숨이 찬다. 그러나 황충은 멈추지 않는다. 그의 뒤를 따르던 병사들이 감탄한다. 저 나이에 저 체력이라니. 정상 부근에서 하후연과 맞닥뜨린다. 칼이 부딪히고 피가 튄다. 황충의 칼이 하후연의 목을 친다. 조조군의 명장 하후연이 쓰러진다. 전장의 순간 정적이 흐른다. 그리고 함성이 터진다. 황충 장군 만세. 노장군의 위업이여. 승리 후 황충은 혼자 산 정상에 앉아 석양을 바라본다. 나는 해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 했던 것을. 이것이 내 인생의 정점이구나. 그의 눈에는 만족과 평화가 어린다. 정군산 전투 후 유비는 한중왕에 오른다. 그리고 5명의 대장군을 봉한다. 관우, 장비, 마초, 조운. 그리고 황충. 신하들이 반대한다. 황충은 나이가 너무 많습니다. 관우, 장비와 함께 놓기에는. 유비가 손을 든다. 황충 장군은 정군산에서 하후연을 베었소. 그 공을 누가 부정할 수 있어? 나이가 많다고? 그 나이에도 최고의 전과를 올렸소. 황충은 망설인다. 주공, 제가 관우, 장비 장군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것은. 제갈량이 말한다. 황 장군, 당신은 이미 증명했습니다. 나이는 당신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이제 역사가 당신을 기억할 차례입니다. 황충이 무릎 꿇으며 눈물을 흘린다. 주공의 은혜, 죽어서도 갚겠습니다. 그러나 형주의 관우는 이 소식을 듣고 불쾌해한다. 내가 황충 노인네와 같은 반열이라니. 관우의 심복이 이 말을 황충에게 전한다. 황충의 얼굴이 굳어진다. 황충이 직접 형주로 향한다. 관우와 마주 앉는다. 관 장군, 내가 당신과 어깨를 나란히 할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시오? 관우가 대답하기 전에 황충이 말을 잇는다. 나도 안다오. 내 공이 당신만 못하다는 것을. 그러나 나는 주공을 위해 이 늙은 몸이 다하는 날까지 싸울 것이오. 만약 내가 당신의 발목을 잡는다면 그때는 내 목을 치시오. 관우의 표정이 부드러워진다. 황 장군, 내가 좁았소. 정군산에서의 그대 활약을 누가 부정하겠소. 두 노장이 손을 맞잡는다. 관우가 형주에서 패하고 죽었다는 소식이 전해진다. 유비는 슬픔과 분노에 휩싸여 동오 정벌을 결심한다. 황충은 이미 75세. 아들이 만류한다. 아버지, 이제 그만 쉬셔야 합니다.
젊은 장수들에게 맡기십시오. 황충이 갑옷을 입으며 말한다. 아들아, 내가 아직 쉴 수 없다. 관 장군이 돌아가셨다. 나만이라도 남아주공을 지켜야 한다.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충성이다. 동오군과의 전투. 황충은 선봉에 선다. 젊은 장수들도 놀란다. 황 장군님께서 직접. 황충이 말을 달린다. 화살이 비 오듯 쏟아진다. 적군이 쓰러진다. 그는 여전히 강했다. 그러나 적의 매복에 걸린다. 젊었다면 피할 수 있었을 화살. 황충의 어깨에 화살이 박힌다. 황충이 비틀거린다. 그러나 다시 일어선다. 아직, 아직 아니다. 그는 계속 싸운다. 적을 베고 또 벤다. 피가 갑옷을 적신다. 황충이 진영으로 돌아온다. 유비가 달려와 그를 부축한다. 황 장군, 어의를 불러라. 황충이 미소 짓는다. 주공, 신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후회는 없습니다. 그의 손이 힘없이 떨어진다. 유비가 소리내어 운다. 황충, 황 장군. 장막 안에 모든 이들이 무릎 꿇고 눈물을 흘린다. 황충의 장례식. 천하의 장수들이 모여 그를 기린다. 황충 장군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것을, 열정과 충성은 시간을 초월한다는 것을. 그는 60에 시작하여 75의 전설이 되셨습니다. 젊은 병사들이 황충의 이야기를 한다. 황 장군님은 말씀하셨지. 오늘 할 수 있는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 내일은 영원히 오지 않을 수 있다고. 장군님은 한 번도 나이를 핑계로 물러서지 않으셨어. 10년 후 한 젊은 장수가 황충의 무덤 앞에 선다. 황충 장군님, 저는 마침내 깨달았습니다. 장군님이 우리에게 남기신 것이 무엇인지. 화면이 황충이 연병장에서 혼자 활을 쏘던 첫 장면으로 돌아간다. 황충은 늦게 시작했다. 그러나 누구보다 빛나게 끝냈다. 그는 우리에게 증명했다. 꿈을 향한 열정에는 나이가 없다는 것을. 그의 전설은 시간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이든 이들에게는 희망이, 젊은 이들에게는 교훈이 되기 때문이다. 석양 아래 황충의 활과 화살이 그의 무덤 옆에 꽂혀 있다. 바람이 불고 활시위가 스스로 울린다. 마치 노장의 영혼이 아직도 거기 있는 것처럼. 황충, 유비의 5대 장군 중 하나. 나이 60에 역사의 이름을 새기고 나이 70에 전설이 되다. 진정한 용기는 나이를 모른다.